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요?
밀가루 음식 좋아하죠?
네?
야근 많고 야식 많이 먹고 생활은 불규칙하고 스트레스가 많네요. 사람 상대를 많이 하는 걸 보니까 회사에서 간부?
그걸 어떻게 아셨어요?
가슴 조직은 거짓말을 못해요. 산모들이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다 말을 해주거든요. 이 가슴이
아,
젖이 차기 시작하는 것 같네요. 준비해서 수유실로 오세요.
벌써요?
아기 밥 주는 문제 벌써요?
아니에요.
준비되는 대로 수유실로 오세요. 선생님들께 전달해 놓겠습니다.
누구야?
아, 원장님 젖이 찼다고 수유하러 오래.
저지차? 너 어떻게 알지? 만져보면 아나? 미안.
난 수유하러 가는데 넌 자게?
아니, 그럴 리가.